네, 안녕하세요. 원쯔입니다. 오늘은 한번 3 마관광살포 조합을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이렇게 조금 예능이나 컨셉 덱 같은 경우에는 사실 덱 설명이나 요런 거 설명할 시간에 그냥 한 판이라도 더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한번 바로 PVP,
そ れがお前の本当の力か。
加減はできないぞ。
뭐야? 바로 PVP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그림은 사실 이 노란색 레피 피콜로 얘로 이제 까비 얘로 이제 좀 비바니한테 레피를 먹여보고 싶은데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容赦はせんぞ。
아하이 아따 어렵네요. 나이스 가자.
覚悟しろ。
어우 너무 세다. <laughs> 너무 세다. 너무 세 진짜. 갖고 싶다 비바니 진짜. 멀파 올인해서 정말 구성 만들 겁니다. 까비.
よし。
아하이. 카드 쪼개. 어이구 카드 성공.
行くぞ。
여기서 그 라이징을 지금 여기서 쓴 이유는 사실 제가 그 비바니가 그 라이징이 뭐냐 <laughs> 말이 꼬이네. 버티기가 생겨도 사실 제가 죽일 수 있는 수단이 많기 때문에 지금 바로 써버렸어요 그냥. 나이스. 까비. 사실 그 레피 피콜로 같은 경우 마관광살포도 버티기 금지가 묻어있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こ の 程度か。
끊어주고. <laughs> 비바니 너무 무서워 진짜.
お前、貴様ごときでは俺は 倒せんぞ。
오케이 카드 다 쪼개버렸고. 제발. 아 헤이 마이. 아이 자스기요. 아따. 제일 나쁘지 않은데? 아 제가 들어올 때 상대가 이러면 한 명 무조건 잡았죠?
一気に畳みか けるぞ。
아 뭐야 죽을 텐데? 얘 무시하시네? 마광살포 진짜 센데. 왜 안 바꾸신 거지? 뭐, 아니 뭐야 안 죽을 줄 알았나 보네.
今回は俺の勝ちだな。
방금 첫 판에서 이제 레피 피콜로의 희망을 봤습니다. 사실 탱킹은 예전만 못한데 확실히, 왜냐면 이게 9캐릭이라서 그 댐감 막 이런 수치가 좀 사실 낮아요. 그러니까 파워 인플레이션을 얘네들은 어떤 식으로 지금 반다이는 운영하고 있냐면, 댐증으로 운영하는 게 아니라 댐감을 요즘 신캐들은 막 50% 60% 막 이렇게 달고 나오니까 과거 9캐릭들이랑 탱킹에서 일단 차이가 너무 납니다. 옛날에 이 레피 피콜로 같은 경우는 탱킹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좀 확실히 지금은 좀 많이 아프네요. 역속이 아닌데도.
覚悟するんだな。悪いがオラが行かしてもらう。
까비. 까비. <laughs> 이거 아프겠는데? 제발 필살 쓰지마. 아이.
やる。
아하이. 아프네요. 어야, 잘하면 죽는다.
お前の力。
어따. 보보보한테는 또 그래도 피콜로가 먹히겠죠?
容赦はせんぞ。
바꿔주고. 목소리 안 났고요. 아하이. 뭐야 벌써. 뭐야? 어? 벌써? 이게 말이 되나?
調子に乗るなよ。
안 죽을 것 같은데. 아, 죽나? 이 피콜로가 옛날 캐릭터 치고는 사실 댐감이 꽤 높았거든요? 괜찮다. 얘가 방어형이라서. <laughs> 까비. 이거 이기면 된다. 다사 나이스. 좋아요. 가자, 바로. 바로 가자. 저 베스트 나오기 전에. 한방 쾅. <laughs> 이게 원조지. 나이스. <laughs> 이것이 원조다.
一瞬で決着をつけてやる。
이것이 원조다.
いつまで遊んでやがる。
끊어치기 하겠지? 아니네.
行くぞ。
독소리 안 났고요.
ここからが本 番だ。
독소리 아직 안 났고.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こんなもの
갑니다. 한방.
覚悟しろ。
어? 확실히 물놀이 단단하네. <laughs> 뭐야? 너 렉권이야? 뭐야? 아이, 다음 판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슈슈이 조합이네. 슈슈이 조합. 슈슈이 조합이고, 약간 저게 지금 현재 그냥 메타 그 자체죠. 저게 저 조합이 너무 좋기도 하고 서로 합도 너무 좋고 좀 뭐 그렇습니다.
力むな。願え。気がコントロール。
아이고 매 바꾸면 큰일 난다잉.
その色似 合ってるピッコロ。
제발. 아, 이거 봐.
覚悟しろ。
Nice. <laughs> Nice. 저 정도 괜찮아요. Nice nice nice. 뭐야, lag이야 또?
僕は やる。
주요. 아, 또 lag이야 이번에.
覚悟しろ。
자, 해봅시다 뭐. 참 이 두 배 시즌에는 정말 렉권 막 보전 정말 많이 만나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짜증나요. 뭐 이렇게 게임에서 뭐 재밌을까 싶기도 하고, 뭐 저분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지금 움직임이 좀 짜증나는 그 움직임이 생겼었는데 뭐 모르겠습니다.
一気に行くよ。
의도한 건지 아니면 뭐 어디 지하철 타고 지나가는 건지 해저 터널을 <laughs> 지나가는 건지 모르지만 방금 움직임이 좀 많이 무거웠었어요.
ダメだ。
그죠?
ダメだ。
お前の力はそんなものか。
어? 여기서 쓴다고? 개꿀. <laughs> 개꿀 개꿀.
僕が守る。
까비.
こんなもの。
아하, 밀고 들어온 거 그냥 당했네. <clears throat> 뭐 어쨌든 뭐 지금 저는 라이징 하나 피했으니까 완전 이득이죠.
覚悟しろ。
얘는 일단은 피해 회복 좀 해주고. 이게 사실 레피 피콜로랑 비바니가 특수기가 좋아서
お前の力はそんなものか。
잘 못 쓰게 되네요. Nice.
容赦はせんぞ。
벗어주고. 아하이. 까비. 어렵긴 하네 이번 판. Nice. 나도 밀고 가. <laughs> Nice. Nice. 그냥 바로 여기서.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나와? 아, 나 이거 까비. 까비. <laughs> 이번 판 너무 어려운데. Nice.
お前の力はそんなものか。
아, 이거 잡아야 된다 제발. 따사. Nice. 아, 데미지 봐라. <laughs> 데미지 봐라, 미쳤다. 아따 진짜. 오케이.
さっさと諦めるんだな。
자, 지금쯤 한 명 잡아주는 게 맞죠.
着をつける。
이번 판은 피치 못할 사정 아니면 라이징 안 쓰는 걸로 하겠습니다. 비바니가 너무 짜증나기 때문에.
守る。
벌써 피치 못할 사정인가? 피치 못할 것 같은데? <laughs> 가서 다 쪼개버려. 오케이. 쪼개버려 그냥. 이거 이기면 된다. 이거 이기면 끝난다. 나이스. 그렇지. 이거 진짜 유리하죠 이제. 좋구요. 나이스. 그래서 팡 잡아버리면 돼. 나이스. 좋구요. 링크를 이제 채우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비바니 레피 한번 가봅시다. 마관광살포 레피. 뭐야, 필사 어디 갔어? 떨어져 나갔네요. 하지만 나이스 레피 된다. 나가지 마세요 선생님. 나가지 마세요. 애비랑 같이 배를 뚫어라. <laughs> 잔인한데? 같이 세트로 죽여라. 나가지마 선생님, 나가지 마세요. 애비랑 같이 죽어라. <laughs> 그래 이거야. 이거 하고 싶어서 오늘 이 덱 쓴 건데. 아 속이 다 후련하네요. 저런 악마 같은 놈이랑 악마를 낳은 아빠랑 세트로 잡아버리기. 야 <laughs> 19갓. 아 저분은 찐이다. 네, 아까 전에 그 만난 갓은 사실 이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숫자가 낮은 갓들 있잖아요. 막 2갓, 3갓 이런 양반들 중에서 끊고 도망간 사람 솔직히 좀 있거든요. 저런 분들은 좀 찐인 것 같아요. 19갓이면 거의 뭐 항상 갓을 하셨다는 거니까 대단하시네.
この力存分に試させてもらうぞ。不思議な力を感じる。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clears throat> 비바니한테 했는데 맞기 시작하면 뭐 일단은 너덜너덜 해주고 시작하죠. 오케이. 아 있지 제발. 오케이 하나 먹어주고. <clears throat> 어? 아 뭐야. 아 한대 나도 때려 씨. 뭐야. 아 이거 봐 말린다. <laughs> 말린다 말려. 말리네요 이번 판.
用意
아 이거 완전 말렸다. 아 잘하시긴 하네요 확실히. 19가 확실히 다르네요.
아, 이거 답 없다.
覚悟しろ、ピッコロさん。
아, 하이. 다행이네요. 살았네요. 와, 씨. 아, 비반이는 진짜 저게 문제요. 카드 다 쪼개버리고. 오케이. 나도 좀 때리자. <laughs> 나이스. 까비.
邪魔をするな。
제발. 아, 왜 이러냐. 바로 쪼개주고. 아, <laughs> 진짜.
もう終わりだ。
아, 내 피콜로. 아, 배 한 번 더 뚫어줘야 되는데. 아, 또 뚫어야 되는데. 아, 까비. 남은 거는, 아, 얘네 둘은 솔직히 마관광살포가 뭔가 원조의 느낌이 아니에요. 그죠?
任せ。
저 레피 피콜로가 진짜 원조인데. 나이스. <laughs> 나이스.
僕が守る。
오케이. 어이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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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Vanishing 채워주고요. 야, 이걸 나오시네. 이걸 나오시네. 이걸 나오셔. <laughs> 아, 이번 판 저 원래 비반이 라이징 진짜 잘 안 쓰는데 찐렌 때부터 그랬거든요. 그 라이징도 원래 그러니까 뭐냐, 버티기 원래 없던 애들이 버티 생기는 게 좀 기분이 안 나빠가지고 잘 안 쓰는데 이번 판은 조금 써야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드네요. 피치 못한 사정이죠, 뭐 이런 게. 아씨, 없어져도 특수기가 없어지네. 아, 이거 뭐야, 방금 왜 끊긴 거야?
よし、任せろ。
아, 제발. 어, 아, 망했다. <laughs> 아, 망했어.
僕はやる。
<clears throat> 나도 니가 와라 한다. 나이스. 브로리 어차피 끝났죠, 두 번 다. <clears throat> 아닌가? 한 번이었나? 아무튼 고!
覚悟しろ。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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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변신 또 빠지고.
さっさと諦めるんだな。着をつける。
나이스! 이거라도 잡아! 변신 다시 찾죠? 그죠?
ハメハメ。
잡으면 모른다. 나이스. 이거 할만하다. 이거 아직 할만하다. 이거 할만하다. 이거 이기면 진짜 할만하다.
제발. 어? 오, nice. Nice nice nice.
こっちだ。
라이징 안 써도 될 것 같아. 라이징 안 쓰고 바로 잡습니다. <laughs> 나이스. 이게 맞아서 되고, 저는 지금 버티기가 있고 저분은 버티기가 없고, 이거 차이가 크거든요 지금 이거.
終わりにしてやる。
Nice nice nice. 이거 모른다. 잡을 수 있다 이거. 잡는다 이거. 충분히 잡는다. 겐시 채우면 되죠. 나이스. 이겼다. 혹시 모르니까 Go!
覚悟しろ。
이걸 잡네요. 아, 다행이다.
これ以上やっても無駄だ。
아, 쿠라가 있네요. 하필이면. 이게 쿠라 상대하는 게 참 진짜 까다로운 이유가 뭐냐면 끊어치기를 하느냐 마느냐 이거를 순간적으로 판단을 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그거를 쓰는 사람도 힘들지만 상대하는 사람도 정말 피곤하거든요.
遠慮はいらん。
그래서 쿠라랑 한판 하고 나면 좀 피곤해요 솔직히.
加減はできないぞ。
까비. 아, 이거는 좀 어렵다 이거. 그나마 다행이라면 저 초사이언이 없기 때문에 뭐 쿠라 뭐 저기 되죠. 그죠? 속무가 달리는 건 아니죠. 이건 뭐지? 개꿀.
気にはさせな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울로리 저거 딱 카운트. 아이고 나이스. 왜 저런 식으로 하셨지?
逃がさん。
유니카 다 찾는 걸로 착각하셨나?
お前の力。
아, 다행이네요.
容赦はせんぞ。
방금 뭐 느렸어 뭔가. 법설이 안 났고요. 나이스.
僕は覚悟しろ。
가자. 나이스. 이거 잡나요? 죽어라. 아, 제발. 피곤해. 얘는 진짜 피곤해. 쿠라는 아, 상대하기 너무 피곤해서 솔직히 상대하고 싶지 않거든요. 뭐 그렇다고 비반을 상대하고 싶은 건 아니지만, 아, 셋 다 짜증나는 캐릭터라서 좀 이거 이번 판 좀 하고 나면 피곤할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원래대로 할 거면 사실 레피 피콜로를 버리는 게 맞는데, 그래도 저 친구를 좀 나이스! 이러면 개꿀이죠?
そんな。
저 친구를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何をしようが無駄 だ。
살렸으면, 뭐야. 아, 괜히 썼다. 안 썼으면 피할 수 있는 건데. 아, 나 진짜.
策をつける。
아, 나
ふっ。
죽진 않겠죠 설마.
ハメハメ。
그죠? 와, 돌았다.
僕が守る。
돌았다 돌아서 정말.
아, 장난 아니네요. 제 보여드리고 싶어서 라이징을 굳이 피했는데 궁 한 방에 녹아버리네. 와, 좀 심하다 진짜. 나이스. 플레이를 저렇게 하시지?
覚悟しろ。
고! 까비.
よし、任せろ。一気に畳みかけるぞ。
나이스. 안 바꾸시네.
殺してやる。もらった。
마관광살포.
マタンコウ殺法。
아우, 좋아요. 나이스. 이거는 거의 이긴 것 같죠? 왜냐면 저 쿠라로 바꿀 수밖에 없어요, 저거는. 안 바꾸시는데? 나이스. 변신 채워주고. 저는 지금 커체 무시까지 있기 때문에 편하게 때리면 되죠. 안 바꾼다고 이거를? <laughs> 이걸 안 바꾼다고? 봇인가? 봇 아니죠 지금. 봇 아니잖아 지금. 이거 이 움직이면 봇이 아닌데? 왜 안 바꾸셨지? 얘로 역전 못할 텐데. 나이스. 아, 끝났네요.
遅いぞ。
네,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僕の勝ちだ。
네, 오늘은 사실 찐덱이 아니기 때문에 이 캐릭터만 좀 보여드릴게요. 사실 요즘에 새로 시작하신 분들, 뭐 리세로 막 유입되신 분들 잘 모르실 캐릭터이기 때문에 얘만 잠깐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아까 전에 제가 PVP 하면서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캐릭터 대비 댐증 댐감이 굉장히 약해요. 낮아요, 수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쥐뿔 없죠 사실. 댐감 해봤자 뭐 커체로 들어가야지, 뭐 요즘엔 기본이 60, 50 이런데 커체로 들어갔을 때 추가로 받아야 이제 50%고, 그거 아니면은 뭐 그죠? 기본은 30, 20%밖에 안 되고. 근데 요게 좋습니다. 라이벌과의 협력. 얘가 교체 상태로 덱으로 들어가면은 그 로마스, 로제 자마스처럼 그 우리 팀원을 회복을 시켜줘요. 횟수 제한 없이. 이게 좀 괜찮아요, 은근히. 그리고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짧아요, 이 설명들이. 거의 비반이 한 명, 젠카이 돼서 이 4칸이나 되는 애가 비바니보다도 짧을 것 같은데 약간 근소하게. 하여튼 아쉽다. 예. 제가 되게 좋아하는 캐릭터였거든요. 예. 옛날에 정말 좋아해서 제가 사이언 편 막 미친듯이 찍을 때에도 너무 좋게 쓴 캐릭터인데 아쉽네요. 오늘 써보고 느꼈습니다. 뭐 굳이 쓰려면은 별발로 저 같은 경우는 별이 높기 때문에 뭔가 비벼볼 만한 것처럼 보이는 것 뿐이지 사실 오늘 써보고 느꼈어요. 옛날에 그 살벌한 그 압도적인 성능이 확실히 없어졌습니다. 아예 없어졌고 간신히 바지가랑이 <laughs> 붙잡고 막 매달리고 있는 느낌? 예, 진짜 아쉽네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